이철우 경북도지사가 기자회견을 갖고 내년도 예산 운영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경북도가 2018년 신성장 기업으로 지역 중소기업 10개를 선정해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사단법인 송계선생 기념사업회 2018년도 정기총회 및 명사초청 특강이 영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렸습니다. 의성군이 2018년 의성군 기업 애로 해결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12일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내년도 예산 운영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경북도의 내년도 당초 예산 규모가 사상 처음으로 8조 원대를 넘기면서 일자리, 저출산 극복, 관광, 농업 분야 예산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당초 예산을 사상 최초로 8조 원대로 지금 정액이 전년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경북도의 내년 예산안은 8조 6,456억 원 규모로 당초 예산 7조 8,036억 원보다 8,420억 원이 늘었습니다.
1,018억 원을 투자해서 전년보다 한 15.4% 2억 원을 줄여서 10. 이것은 두 배가 재난 연금
경북도는 정부 복지정책 확대 등에 따른 지방비 부담분 800억 원이 늘어나는 등 법정 의무적 경비가 대폭 늘어나 1,500억 원을 차입하고 기존 사업 구조 조정으로 부족한 재원을 충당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소득 가중 경우도 11.4%인데 중소기업의 근무는 청년들이 100가 정부에서 22만 원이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 도에서 1,070.
경북도가 지난 12일 이스라엘 요즈마 그룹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의 주요 내용은 지역기업인 주식회사 톱텍, 주식회사 레몬에 대한 요즈마 그룹의 180억 원 투자, 나노 섬유 산업 및 차세대 에너지 산업 육성을 위한 공동협력, 경북 요즈마 캠퍼스를 통한 기업 지원 및 기술 사업화 등입니다. 경북도는 지난해 10월 요즈마 그룹과 중소벤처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올해 4월 경북 테크노파크에 경북 요즈마 캠퍼스를 개소해 지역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요즈마 그룹과의 지속적인 상생 협력을 통해 지역기업이 해외로 진출하고 경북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도가 12일 2018년도 신성장 기업으로 지역의 중소기업 10개를 선정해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경북도 신성장 기업은 연간 매출 10억 원 이상, 최근 2년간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매출액이 10% 이상 성장한 기업을 대상으로 매년 시군 및 기업 관련 유관기관의 추천을 받아 매출액 증가율, 기술개발 실적, 수출 비중 등을 종합평가에 선정하고 있습니다.
선정된 기업에는 중소기업 운전자금 우대 지원, R&D 우선 지원, 해외 박람회 참여 등 다양한 기업 지원 혜택이 제공됩니다. 전우원 경제부지사는 어려운 경제 환경에서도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애써준 데 대해 감사드린다며 좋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중소, 벤처기업의 성장이 필수인 만큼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사단법인 송계선생 기념사업회 정기총회 및 명사초청 특강이 12일 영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원 50여 명이 참석한 정기총회에서는 감사보고, 업무보고, 기타 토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기타 토의 시간에서는 송계선생 기념관 건립에 관한 설명과 기념관 이름, 송계선생 기념사업회 위상 제고를 위한 기념비 제작 등에 대해 토의했습니다. 명사초청 특강은 김영숙 대구 한의대학교 명예교수를 초청해 송계 선생의 학문과 정신을 위한 세심의 실천 철학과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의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정동재 송계선생 기념사업회장은 송계 선생의 학문과 업적을 더 널리 알리고 송계선생 기념사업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내년에 준공하는 기념관 건립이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천시가 2019년도 공급분 유기질 비료 지원 사업 신청을 오는 12월 4일까지 받습니다. 공급 대상 비료는 유기질 비료 3종과 부숙 유기질 비료 2종으로 정부 및 지방보조금은 유기질 비료 1,700원, 부숙 유기질 비료 특등급 1,700원, 1등급 1,600원, 2등급 1,400원으로 정액 지원합니다. 농업인 편의를 위해 신청서는 이장, 공급 희망농협, 작목반장이나 우편, 메일, 팩스 등으로 제출이 가능하며 농지 행정구역이 다른 경우 각각의 시군구에 신청해야 합니다. 안동시가 안동관광 전국사진 공모전과 이미지 공모전 수상작을 12일부터 16일까지 안동시청 본관 로비에 전시합니다. 전시작은 올해 진행한 안동관광 전국사진 공모전 수상작 중 10점과 안동관광 이미지 공모전 수상작 8점까지 총 18점입니다. 제16회 안동관광 전국사진 공모전은 지난 4월부터 8월까지 약 5개월간 공모해 822점의 작품이 접수됐고 이 가운데 71점의 사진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수상작 중에서도 안동 민속촌 등 안동의 수려한 관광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 10점을 엄선해 진행하며 안동 관광 이미지 공모전은 4월부터 9월까지 63점의 작품이 접수된 가운데 선발된 8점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의성군이 지난 9일 실내체육관에서 의성군 기업 애로 해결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구 경북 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중소기업진흥공단 경북지역본부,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 경북지식재산센터 등 10여 개의 기업지원기관 및 단체가 상담관을 운영하고 기업의 애로사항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 안동지청, 경북경제진흥원 일자리 종합센터 등 12개의 기관 및 업체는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취업 상담, 이력서 작성 안내 등 취업 컨설팅 서비스를 지원하고 현장 면접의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특히 분야별 상담기관 및 후견 공무원과 기업체 간의 만남의 장을 마련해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중소기업 141인 후견인 만남 및 간담회도 열려 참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구상 10곳 미만에서만 나오는 리튬 베어링 토스라이트를 아십니까? 청송 백자를 만들 때 쓰이는 돌입니다. 세계에서도 손꼽힐 만큼 두꺼운 화산재층으로 구성된 주왕산 국립공원과 꽃돌로 불릴 정도로 화려한 국화상 유문암, 단해, 페퍼라이트, 공룡 발자국 등이 지질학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는 최근 청송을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 공고했습니다. 희귀 광물의 보고 청송군. 알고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가장 자연적인 고장 영양에는 명품 고추와 산나물이 있습니다. 진한 맛이 일품인 영양고추 핫페스티벌과 풋풋한 고향의 향기를 즐길 수 있는 산나물 축제. 아시아 최초로 지정된 밤하늘 보호공원과 함께 자연이 조화로운 곳 영양. 영양으로 오시면 마음까지 힐링됩니다.
보현산 김장김치 페스티벌, 보현산 맑은 물, 7년 이상 간수를 뺀 천일염, 지역에서 재배한 농산물로 만든 조정숙 한방김치. 12월 1일 보현 자연수련원에서 열리는 보현산 김장김치 페스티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1시부터는 한방김치 특별 시연이 열립니다. 영천시 마을의 가장 큰 경사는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주는 인생의 선물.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의 행복을 상상합니다. 사람이 희망입니다. 아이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영천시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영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직업 상담, 직업 교육 훈련, 취업 연계, 취업 후 사후 관리까지 여성들을 위한 전문 취업 지원 기관입니다.